지금 삼십 분이 남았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 분 남았어. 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일 분. 아니, 나 진짜 정신 차려야 돼. 나 진짜 정신 차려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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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진정해. 아, 제발. 근데 긴장이 안 돼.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땡!
이천오십 번? 미쳤나봐.
십이 분. 지금 예상 대기 시간 여기는 지금 두 시간 사십일 분이야. 여기는 지금 십이 분인데 아이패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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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 구백, 구백이십, 구백이십, 구백이십. 팔십, 팔백오십구, 칠칠팔, 칠팔오, 칠오이, 칠삼칠, 오백육, 오백육, 오백육. 어, 사백, 사백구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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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삼십육, 사백삼십육. 삼백, 삼백, 삼백 번, 삼백 번 됐어 지금. 삼백 번 됐다고. 아니 미친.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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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아, 아. 오십 번, 오십 번, 오십 번, 팔 분, 삼십육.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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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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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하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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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제발, 아니, 아니 어쩌라고. 없으면 뒤로 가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없으면 뒤로 보내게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어, 어, 잠시만, 여기 됐어. 잠시만. 어, 잠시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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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게 맞는 거야.
진짜 짱이야. 짱이야. 씨. 돌려가지고 아, 진짜. 받고 싶었던 거다. 받고 싶었던 거다.
아 진짜 팝업 <clears throat> 갔다 왔고요. 아니 일단 오늘 이번 팝업이 진짜 미쳤다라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그냥 뭐 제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요거 십만 원 특전. 십만 원 특전. 그리고 뱅이상이를 하나씩 샀어요. 병찬이도 나중에 품절되었다고 소식을 들은 것 같아가지고. 상우. <laughs> 상우. 어 너무 귀여워, 오빠. <laughs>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진짜. <laughs> 아 귀엽다. 아니, 약간 경락이 필요하긴 한데. 아 근데 요거 옷도 이렇게 벗길 수도 있고. 어, 꽤 괜찮은데? 아, 나 만 팔천 원이라 해가지고 와 이거 조그마한 거 하나에 만 팔천 원이라고? 이러고 있었는데 어, 꽤 괜찮은데요? 꽤 괜찮은데? 진짜. 진짜 괜찮아. 어, 됐다. 좀 남, 남사스럽다. <laughs> 어, 좀 제대로 입혀줄게. 잠시만. 좀 남사스럽네. 일단 이번 할 말이 진짜 너무 많아. 이번 팝업에서 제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어. 재고 있는데도 안 풀었고 준수는 심지어 예약을 다 받았는데도 예약을 다 받고 수량 제한도 다 해놨으면서 다 해놨으면서 품절되고 기다리는 데만 한 시간인데 여섯 시에 예약을 했는데 여섯 시 걸로 예약을 했는데 여섯 시, 여섯 시도 아니에요. 여섯 시 때도 아니에요. 일곱 시 반쯤에 들어가고 이게 말이 되냐고. 고르는데 오 분이고 사는데 한 시간, 기다리는 거 한 시간, 이게 말이 되냐고. 제가 원래 이거를 네 개를 샀어요. 배지를 네 개를 샀는데 두 개 태성이에 하나 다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는, 하나는 양도를 보냈어. 그냥 아예 양도를 보냈는데 한 개를 양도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상어를. 그래서 하나 상어 양도를 받고 또 하나는 태성이도 좋아하신다고 어떤 분이 해주셔가지고 그냥 교환을 해주셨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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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태성이랑 교환해주셨어. 난 그냥 없는 돈 막 긁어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너무 영롱한 자태가 안, 안, 안 남긴다. 어, 진짜 크다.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엄청 크네. 퀄리티 괜찮은데? 육천 원에 이 정도면 진짜 퀄리티 너무 괜찮지 않아요? 크기도 크고?
이것도 상어. <laughs> 제가 이걸로 이타백 만들고 싶어가지고 막, 막 모으려고 했거든요. 하, 진짜. 이거는 이제 두 개 모았으니까 이제 칠십구 개를 더 모으면 돼요. 요거는 아마 다은이일 겁니다. 다은이. 아, 이거 진짜 퀄리티가 진짜 좋아. 상어가 약간 너무 구석진 곳에 들어가긴 했는데 드, 드, 찬양이, 제유 뭐 이런 거 보면 진짜 잘 나왔거든요. 네, 요거는 승대. 승대를 뽑았어요. 미니 아크릴도 제가 교환을 성공을 했어요. 세 개를 샀고 하나를 하나를 아, 두 개지. 두 개를 제가 교환을 받았어요. 이렇게. <laughs> 아, 귀여워. 오타쿠 같아. 귀여워. 이거는 재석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상어까지. 이렇게 두 개 받았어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진짜 너무 예쁘다. 요거는 제가 전시를 해둘 거예요. 일단 요건 이따 해두고, 요거 아크릴 스탠드. 이거 아크릴 스탠드가 일 인 한 개 제한이었나? 그랬거든요. 오! 오, 진짜 괜찮게 되어 있다. 어, 너무 구성 괜찮은데? 너무 구성 괜찮아요? 구성 너무 괜찮은데? 근데 이거 왜 안 띄워져? 어우, 씨. 씨, 깜짝. 일단은 필름을 떼서 이따, 이따가 뗄게요. 이따가 떼고 요거는 필름 이렇게 바로 벗겨지네. 이거는 바로 벗기고. 이렇게. 하, 예쁘다. 요건 이따가 조립을 해서 공간에 넣을게요. 대망의 피규어를 그냥, 아, 피규어 원래 사려고 갔거든요. 진짜 이거 사려고 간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랜덤인 거예요. <laughs> 한 세트 사면은 다 준다길래 그냥 한 세트 샀어요. 그냥 한 세트를 사버렸어. 가 싶은데 이거 상어 같다. 상어. 상어. 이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어? 희찬이네. 이렇게 요것도 있는데 이거 벌써 이렇게 하자 있는 거 봐. 봐봐. 빛비침 이거. 빛비침 하자 이거. 있는 거 봐. 지금은. 어? 말이 되냐고. 일단은 한 박스 까볼게요. 아!
아, 미쳤나봐. <laughs> 어, 퀄리티 진짜 좋다. 진짜, 진짜 괜찮게 잘 나왔죠? 어, 너무 괜찮은데? 이따가 끼워 넣어주고. 하, 너무 예쁘다. 이러려고, 이러려고, 이러려고. 다음에 두 번째 거. 어, 여기 포토카드가 아, 여기 있다. 맞다, 제유. 제유 맞다. 제유. 제유를 얻었어요. 아, 너무 예뻐. 약간 이런 틈새 같은 경우는 약간 아쉽긴 한데, 아니, 요 정도 퀄리티면 진짜 괜찮은데? 제유 이렇게 까줄게요. 이렇게. 어, 어, 예뻐. 이렇게 이렇게 두고 다음 준수일 것 같다. 어, 상우다. 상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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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우. 응, 우리 상우 어떡해. 상우야. 아, 근데 상우 무겁다. 상우 진짜 무거운데? 애들 다 가벼운데 상우가 엄청 무거워. 너희들 혹시 무게도 반영이 됐니? 아, 상우 진짜 예쁘다. 보이죠? 이렇게 살짝 잉크가 있긴 한데, 아, 아니 또 이게 흰색이야 갖고. 근데 어떡하지? 내가 더 귀찮아. <laughs> 지금, 지금 내가 귀찮은 게 더 심해. 미안해 상우야, 너 그냥 품을게. 내가 귀찮아. 자, 이렇게. 귀여워. <laughs> 이렇게 피규어 샀고요. 그리고 다음 혜성이지 않을까? 다음은 어, 준수? 준수? 준수! 자, 얘네 잉크 번짐이 없나 볼게요. 없어요. 얼굴도 예쁩니다. 괜찮은데? 상우 빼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얘네들 다 무게가 반영이 됐나봐. 무거워. 아, 근데 얘들 목이 너무 <laughs> 약해서. 얘네들 목이 너무 약한데? 그러니까 머리를 이렇게 누르면 부러질 것 같아요. 몸통을 이렇게 눌러야 돼. 이렇게 됐고. 다음 볼게요.
다은이. 어? 오. 오, 커. <laughs> 커. 엄청 커. 대박. 엄청 큰데? 잉크 번짐 없고요. 네, 괜찮습니다. 양호하네요, 상, 상태. 어, 이거 뒤에 몰랐는데, 지금 알았는데 여기 보면은 보이나? 이사장. 신기하다. 다은이 발 크다. 근데 얘네 진짜 무게가 다 반영되어 있나봐. 아닌가? 아닌가? 유독, 유독 준수랑 상우만 무거운 것 같은데? 그럼 마지막은 자동으로 대성이 포토카드 같이 나왔네. 젤은 이삼십 돌파. 귀엽다. 이것만 열면은 어, 대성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지금 잉크 번진 거 혹시 없나 체크 완료했고요. 요것도 뭐 뜬 거 없는지 확인 오케이. 요렇게 됐습니다. 끝. 요렇게. 짠! 귀엽죠? Good. 요거를 제가 샀거든요. 요거 봉수랑 상우 샀습니다. 귀엽죠? 너무 귀여워. 이거는 매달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한 대당 칠천 원 정도입니다. 이번에 완전히 새로 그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상어 이렇게 봉수가 너무 귀여워서 사버렸어요. 뒤에도 이거 너무 깨같이 <laughs> 귀여워. 이렇게 가볍다. 진짜 가벼워요. 이렇게 잘 매달고 쓸 겁니다. 어쨌든 우리 뱅이 상이 인사하면서 마칠게요. 모두 감사합니다.